자, 아, 여러분들 이제 내일이 구정날입니다. 설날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삼겹살을 에, 맛있게 먹었어요. 우리 전빵이는 조금 눈을 뜨고 있고 우리 설빵이는 눈을 간장지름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른한 오후잖아요. 그래서 우리 엄마 사빵이 이렇게 다 베개를 베고 있습니다. 엄마만 베개가 없어요. 원래는 우리 전빵이가 베개가 없는데 엄마는 새끼들을 위해서, 자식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베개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구정 첫날 여러분들이 맛있게 또 특별식을 먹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구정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또 아까도 어, 좀 부족하다 싶어 가지고 어, 한 팩을 해서 에, 여러분들이 먹었는데 에, 두 개를 줄라다 보니까 너무 가식을 한 것 같아 가지고 하나는 남겼습니다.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먹어야 되지 않겠냐 라는 차원에서 하나를 남겼습니다. 음, 그래서 에, 너무 이제 두 팩을 주고 부족하다 싶어 가지고 한 팩을 더 줬는데 우리 전빵이가 에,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가지고 조금 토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에, 아빠 할아버지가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니 엊그저께 그 댓글에 강아지 풀님께서 여러분들 응? 구정 설날이라고 후원금 댓글에 그 스포츠라는 거기에 돈을 보내오셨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 설날 구정날 잘 보내라고 세뱃돈, 사람들한테도 세뱃돈을 줬는데 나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세뱃돈이라고 그렇게 댓글에 보내주셨는데 너무나도 이 기회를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제 후원금을 또 주기적으로 이렇게 보내주신 우리 안산의 규민님께서 엊그저께 많은 선물을 보내오셨잖아요. 그런데 또 나한테 후원금을 보내오셨어요. 어, 할아버지 맛있는 거 드시라고. 어, 그래서 에, 너무나도 어, 또 내가 그걸 또 뭘 먹겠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먹고 남은 건 먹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놔뒀다가 저금해놨다가 여러분들이 또 아프고 그러면은 또 병원, 병원비도 쓰고 해야죠. 그래서 규민님이 예, 나한테 세뱃돈을 줬는 건지 아무튼 어? 후원금을 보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속이 좀 놀랬을 거예요. 왜? 갑자기 그렇게 삼겹살을 많이 먹은 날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그렇게 예, 많이 또 줄 때는 줘야 되는데 할아버지가 아, 손이 작다 보니까 에, 그렇게 적게 줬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또 한 팩을 주니까 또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왜, 왜 우리 예, 나왔어요? 물 먹고 싶어서 나왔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랑달랑 하면서 음, 오늘 이렇게 시간을 보내라는 얘기죠. 음, 그래서 우리 전빵이가 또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억지로 또 나온다고 뭐라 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설빵이는 나오기 싫으니까 저렇게 모가지만 딱 내놓고, 응? 어떻게 보면은 음, 나는 나가고 싶지 않다. 날씨가 추운데. 그런데 우리 전빵이는 나가고 싶다니까 에, 전빵이만 나가세요. 전빵이만. 그래요. 전빵이만 나가고 헤헤 다 나가버립니다. 이렇게 해서 에, 전빵이만 나가려다가 이렇게 또 이제 추워 죽겠는데 에, 이렇게 공기를 쐬고 어, 여러 기지개를 펴고 한숨씩 잔 것 같아요. 아까 들어갈 때는 눈을 조용히 감고 있더만 내가 열고 들어가니까 아, 우리 오총사들이 또 이제 이렇게 예? 한숨씩 잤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우리 에, 강아지 풀님하고 또 우리 규민님 에, 많은 선물을 보내오셨는데 또 이렇게 에, 또 이렇게 아, 우리 호빵 가족들을 위해서 호빵이 아빠를 위해서 아, 다시 한번 음, 후원금 보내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에, 영상을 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